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시간 어, 저에게 알려주셨던 제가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짧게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주님 앞에서 어, 바르게 듣고 또 바르게 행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신부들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간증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울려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어, 성령님 만져주세요. 제 입술 주장하셔서 예수님 말씀해 주세요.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가 열아홉 살 때 기도를 하는데 그때 수험생이잖아요. 수험생인데 대학을 가야 되는데 제가 실업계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대학교 가겠다고 차, 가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영교시 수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학생들보다 한, 한 시간을 더 일찍 가서 수업을 듣는데 제가 그 수업을 듣고 있어, 있었었는데 저는 이제 사 년제 대학을 가려고 공부를 하는데 예수님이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어, 신학을 하라고 마음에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 안 한다고. <laughs> 안 해요. 아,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예수님, 전 전혀 아니에요. <laughs> 예수님이 계속 하라고 마음을 주는 거예요. 신학 공부를 해라. 신학교를 가라. 그래서 아니에요. 예수님, 저는 신학 안 할 거예요. 전 죽어도 안 해요. 그랬어요. 죽어도 안 해요. 그랬어요. <laughs> 예수님한테 죽어도 안 할 거예요. 저는 다른 데 가고 싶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갑자기 엄마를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저희 친정 엄마를 생각나게 하시면서 엄마가 전도사님이셨는데 그 공부를, 공부를 다 마치지 못했어요. 신학 공부를 하는 도중에 중간에 저희가 서울에서 살다가 인천으로 이사를 갔었고 또 통신으로 공부를 하셨었는데 학기를 다 마치지 못했을 때 아프셔가지고 결국에는 학교를 다 졸업을 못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그 생각이 나면서 이어서 제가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 주의 일을 엄마를, 엄마를, 친정 엄마를 통해서 그 이어서 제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어, 그걸 어, 거부를 하려고 계속 안 한다 그랬어요. 근데 꿈으로도 해야 된다고 그러고 <laughs> 기도를 해도 해야 된다고 그러고 음, 강 목사님, 박 목사님 통해서도 해야 된다고 그러고 하니까 이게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하기 싫은 걸 해야 된다는 게 제가 성격이 어떠냐면 하기 싫으면 끝까지 안 해요. <laughs> 성격이 고집이 제가 최씨잖아요. 그래서 똥고집이에요. 저희 아빠도, 저희 아버지도 저한테 최씨들이 고집이 엄청 세다고. 근데 최씨 여성분들이 좀 남자분들은 아, 안 그런데 여자분들이 조금 세요. 기, 기, 좀 고집도 세고 성격도 좀 강하고 그런 성향이 있는데 저, 저도 고집이 엄청 세가지고 절대 안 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결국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제 마음을 확 갈아엎는 거예요. 확 갈아엎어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무슨 포크레인 같은 걸로 제 마음을 훅 후벼 파는 것 같은 거예요. 포크레인 같은 걸로 제 마음을 후벼 파면서 확 뒤집어 엎으는데 예수님 앞에 엎드려가지고 무조건 죽어도 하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바꾸시더라고요. 신학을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마음이 또 되는 거예요. 누가, 누가 저를 설득한 게 아니었어요. 막 누가 저한테 너 꼭 목회해야, 너 목사님이 돼야 돼, 주의 종이 돼야 돼 이렇게 말을 한 게 아니었는데 계속 말씀을 하시니까 결국에는 이 주의 길을 가지 않으면 나는 죽을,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두려움도 오고 하고 싶은 마음으로 예수님이 바꿔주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신학을 전공을 하게 돼서 공부를 했는데 공부를 하면서 너무 회의감이 든 거예요. 이, 가면은 엄청 홀리해질 줄 알았어요. 가면은 막 부르짖고 기도하고 막 모두 막 하나님 찬양하면서 그렇게 할 줄 알았더니 이 신학교를 갔는데 웬걸 이게 내가 생각했던 그거랑은 너무 차원이 다른 거예요. 학문적으로 예수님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니까요. 이게 저에게 반감이 들더라고요. 오히려 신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이 너무 반감이 들고 믿어지지도 않고 이해되지도 않고 시험은 봐야 되겠으니 억지로 글은 쓰는데 학점은 안 좋은 거예요. 저는 이걸 받아들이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억지로 공부를 했어요. 중간에 이 학년 때도 관두려고 막 나 학교 이제 못 다니겠다. 학교가 너무 어 뭐 처음에는 목, 목사님, 선교사님 되려고 하는 신앙으로 들어왔다가 나갈 때는 평신도 믿음도 못 돼서 나간다는 그 말이 딱 맞구나 <laughs> 싶어서 제가 그 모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 저 이거 신앙 못하겠어요 하면서 막 다락방 가서 거기에 다락방이 있었어요. 제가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 다락방에 가서 막 부르짖는 거예요. 예수님 저 못하겠어요 이러면서 막, 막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러고서 기도했는데 결국에는 예수님이 끝까지 하라는 거예요. 끝까지 학교를 다녀라. 어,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계속 다녀라 그러셔서 일을 막 꾹 참고 막 억지로 다녔어요. 억지로 다니고 나왔는데 이제 나오고 나서 아, 대학원을 가야 될까 생각했는데 대학원도 또 가기가 싫은 거예요. 이 공부를, 이 신학에 너무 공부가 하기 싫은 거예요. 이걸 통해서 내가 주의 종으로 쓰임받는, 주인 종으로 쓰임받을 때 이 신학을 공부한 걸로 내가 쓰지도 않을 것 같고 이것이 하나님 믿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너무 이게 반감이 들고 믿어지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고 말은 또 너무너무 어렵게 만들어놨어요. 이해가 안 돼요. 한 번 읽어도 전혀 일도 이해가 안 되고 두 번 읽어도 일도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세 번 읽고 네 번 읽어야 되는데 잠이 와요. 한 장만 읽어도 너무 딱딱해서 책이 너무 재미없어서 그, 너무 적성이 안 맞는다. 그러고서는 결국에는 대학원도 안 가고 그냥 세상에서 학자금 갚으려고 돈 벌러 나간 거예요. 학자금 갚기에 막 바빠가지고 그때 회사 막 아무데나 취직을 해가지고 막 일을 하고 그랬었는데 나, 나중에 일을 다른 데서 직장을 옮겨서 병원에서 일을 하는데 그것도 기독교 그 원장님이 기독교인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갓피플에서 갓피플에 취직하는 게 있어요. 구인 광고가 있어서 거기서 알아봐서 들어가서 거기서 한 사 년 정도 일을 했었거든요. 그 병원에서. 근데 그러시는 거예요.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하-, 하늘쌤은 여기서 있을 사람이 아, 아닌 것 같은데 주의 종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세상 일을 해야 될 사람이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직, 어, 직원, 직장을 구할 수 있잖아요. 뭐 갓피플뿐만이 아니라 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구인 광고 하는 데가 많으니까 그런 데서 온 사람이었는데 전혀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완전 세상 사람이에요. 그 종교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예수님에 대해서 막 전해도 어 그래 이러고 듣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요. 그리고 제가 막 예수님 얘기하면 근데 또 들어줘요. 그런 선생님이었는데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쌤은 아무래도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 것 같다. 그 하나님의 일인지 뭔지 그거를 해야 되는 사람 같다. 아무리 봐도 그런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제가 깜짝 놀란 거죠. 아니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닌데 나한테 왜 이런 말을 할까? 근데 그걸 알았어요. 아, 이게 하나님이 저 사람을 써서 나에게 알려주시는구나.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돌아, 돌아가지 말라고, 어서 돌아오라고 <laughs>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그때 확 깨달은 거예요. 아, 이제는 제대로 주님 뜻대로 살아야겠다. 정말 그 사명을 감당해야겠구나. 그걸 깨달았고요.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또 그 말씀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다른 사람들 통해서도 여러 사람을 통해서 확신을 주셨고, 또 한 번은 그때 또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십일조를 뜨문뜨문할 때가 있었어요. 사실 뜨문뜨문하고 교회도 안 나갈 때도 있었어요. 얼마나 날라리 신앙생활을 했는지, 날라리가 아니라 이건 양아치예요. <laughs> 날라리는 공부도 좀 하면서 놀기도 하면서 그게 날라리, 양아치는 공부도 안 하고 놀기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전 날라, 양아치였어요. 그래서 막 얼마나 막 십일조도 막 뜨문뜨문해, 막 내 주머니 챙기는 거 너무 좋아해, 막 돈 더 벌고 싶어서 일을 늘려서 하고 막 그랬거든요. 병원에서 일을, 저 최대한 일을 늘려주세요. 돈 많이 벌어야 돼요. <laughs> 그러면서 일을 했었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거기서 십일조를 안 하고 그런, 그런 상황에서 또 같이 일하는 선생님, 다른 선생님, 이분은 또 전도사님이세요. 교회에서 직접, 교회에서 다니신 교회 전도사님인데 이번에 교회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사례비 없이 전도사 사, 사례, 사역을 하시는 분이어서 이제 직장을 다니시는 거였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하늘쌤 십일조 안 하면 천벌 받는다 하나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데, 평소 같았으면 제가 아, 선생님 그런 분이 어딨어요 이렇게 말을 왜 이렇게 심하게 해요 했을 텐데, 그때 그게 마음에 번개처럼 확 치고 들어오는데, 아 이거 하나님이시구나. 기분이 하나도 안 나쁜 거예요. 상처가 하나도 안 돼요. 아 이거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그, 그 주부터 밀린 십일조를 내기 시작했어요. <laughs> 매달, 매주, 매주 많이 못 내더라도 매주 만 원씩이든 이만 원씩이든 계속 그 십일조로 내가 밀렸던 거 하나님 앞에 이 빚이 쌓인 거잖아요. 이거를 청산하기 <laughs> 위해서 십의 이조를 하듯이 그렇게 했던 거예요. 한참을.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갚아나갔었어요.
지금은 뭐 계산기를 안 두더, 안, 안 두드려 봤지만 어, 남아, 남았는지 다 채웠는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그렇지만 그 마음을 예수님한테 계속 드렸어요. 내가 정말 죄송하다고. 십일조를 까먹고 그거를 내 주머니, 내, 내 돈이라고, 내가 번 돈이라고, 내 맘대로 쓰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쓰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사면서 내가 그렇게 호의호식하면서 살았다고. 이게 하나님의 돈인데 내 건 줄 알고 내 주머니 챙겼다고 하면서 그거를 정말 많이 회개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회개해요. 그거. <laughs> 왜 제 주머니에 챙겼던 거, 십일조 떼어먹었던 거, 주일성수 중간에 안 했던 거, 이런 것들도 아직까지도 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그런 식으로 뭐 사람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든 나보다 나이가 한참 어린 사람이든 나이, 나보다 나이가 한참 많은 사람이든 나와의 크게 관계가 없는 사람이든 누군가를 통해서 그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고 제가 오죽 못 알아들으면 어, 그렇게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을까 싶기도 했어요. 얼마나 귀가 까막, 까막눈이고 귀가 닫혀있으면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애써 주셨을까. 정말 눈치 없었구나. 그런 또 죄송함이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떼먹, 십일조 떼먹지 않으시고 이렇게 어, 왜냐면 이게 하나님 앞에 해서 하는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십일조 할 때 세전 금액을 해요. 세후 금액 말고요. 월급 받을 때 세전 금액이면 어, 아, 음, 직장에서 나오는 식비 있죠. 식비까지 다 포함해서 다 해서 다 포함해서 저는 십에, 십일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세후 금액이 아니라 세전 금액으로. 저는 그렇게 해서 십일조를 하, 계속 했었고, 어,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서 절대로 십일조를 떼어먹지 않고 주님 앞에 빚진 것이 있다면 어, 그것을 꼭 갚으세요. 네, 다 갚지 못하더라도요. 이렇게 다만 일만 원, 이만 원이라도 주님 앞에서 이거를 갚는 모습을 내 정성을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계속 예물 올리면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리고 하나는요, 또 주님이 저에게 이번 주에 말씀하셨던 거는 우리가 이거는 여러 번 얘기했던 거지만 또 강조를 하셨어요. 약속을 받았다고 하여도 약속이 끝까지 이루어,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야 된대요. 들림의 약속을 받았다고 해도 들림이 내가 들림의 약속을 받았다고 해도 이 약속이 정말로 이루어지는지는 그때 가봐야 하는 거잖아요. 그때까지 이 약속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 긴장하며 살아라 그러시더라고요.
여쭤봐요. 저도 예수님한테 예수님 저 들림 받을 수 있나요? 지금 오셔도 가나요? 아니면은 그때 가서 준비가 되어 올라가나요? 이런, 아니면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님께 여쭤봐요. 근데 예전에는 작년인가 재작년에 예수님께 여쭤봤을 때는 어, 부족하다 그랬어요. 부, 아직은 못 올라간다. 너 지금은 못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솔직하게 해주셨고요. 지금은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요. 지금 와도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는 해주셔요. 그런데 그 마음에 뭐가 오냐면요. 끝까지 예수님 지금 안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오실 때까지 내일 오시든 모레 오시든가 오, 오시든지 언제든지 나는 들려 지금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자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걸 알려주셨어요. 지금 오셔도 올라갈 수 있는 자로 날마다 날마다 매 시간 매분 매초마다 그렇게 내가 살아드려야 하는 거구나. 그래야 이 약속의 말씀 이루어지는 거구나. 그, 그 말, 그, 그래서 지금 계속 그 약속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어, 그리고 어, 또 하나는 기도하고 말씀 보고 회개를 하는데도요, 마음이 높아질 수 있어요. 마음이 높아질 수 있고, 그럴 때마다 한 번씩 예수님이 흔들어요. 흔들어서 마음이 높아지면은 낮추시고, 마음이 조금 부해지면은 다시 긴장하게끔 예수님이 한 번씩 이렇게 우리를 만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언-, 언제냐면 마음이 높아지면 예수님이 낮추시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어, 낮아져라, 겸손해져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좋게 얘기하시다가 안 되면은 밟아요. 머리를. 머리를 밟고 있어요. 환상 중에 머리를 밟고 있고, 더 안 되면 이렇게 짓이겨요. 그러다가 안 되면 크게 징계를 쳐요. 그래도 말을 안 듣는다? 그럼 버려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laughs> 그런 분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이렇게 제 머리 밟고 있을 때가 있었어요. 이렇게 밟, 밟을 때. 교만하다고 이제 낮아지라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너무 약해요. 그때는 그게 너무 아팠거든요. 너무 아프고 좀 서럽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버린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버려진 것만 같아요. 예수님 너무 쌀쌀 맞으시고 나한테. 그런데 그때 그거를 견디고 주님 앞에 계속 겸손하려고, 겸손하지 않거든요. 제가 <laughs> 겸손하지 않은데 겸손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겸손한 척을 해보는 거예요. <laughs> 겸손하지 않지만 겸손하려고 막, 막 자신을 찌면서 주님 앞에 겸손하려고 애쓰고 했더니요. 주님이 그거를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겸손하지 않은데 우리 저는 겸손하지 않은데 겸손하게 해야, 겸손해야 올라가니까 밟는 거거든요. 그 상태로 계속 밟고 있어, 있는 게 어쩌면 은혜일 수도 있어요. 밟고 있는 상태로 계속 밟혀 있는 상태로 있을 때가 제가 낮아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야지 올라갈 사람이 되기 때문에 계속 밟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이거 안 밟으면 끝장나는 거예요. 그렇게 반대로 생각하면 그런 거예요. 이게 예수님 발을 빼버렸다 그러면 나는 끝장나는 거구나. 이 땅에서 잠시 잠깐 괴로워도 그냥 나 죽었어 하고 밟혀 있는 것이 큰 은혜구나.
그게 또 영적 원리가 그렇더라고요. 또 우리가 예수님 만약에 이제 모두 밟을 거예요. 모두 밟을 때가 백 퍼센트예요. 그거는 모두가, 모두가 와요. 예수 믿는 사람, 성도, 그리고 정말 천국 갈 사람이라면 예수님 많이 많이 밟아요. 많이 많이 밟고 아프, 많이 많이 아파요. 그래도 어, 이것을 받을 때 이상히 여기지 않고, 아, 나 지금 예수님 발 안 밟으면 못 올라가는 거구나. 그래서 나 이렇게 밟는구나. 이 상태로라도 나 들려 올라가게 해주려고 하는 거구나. 그렇게 받아들이셔서 그것을 이렇게 삐져나가지 않고 막 대들지 않고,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이렇게 밟으면은 팍 쳐고 치고 올라와요. 팍 치고 올라와서 나한테 왜 이래요? 이렇게 예수님 삿대질하는 경우도 있어요. 영적으로. 육적으로는 티가 안 나지만 육으로는 감출 수 있잖아요. 근데 티가 안 나요. 근데 영적으로 보면 예수님한테 삿대질하면서 이런 경우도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우리가 이 조-, 손을 절대 이렇게 구부려서 탓하지 않고 예수님 탓하지 않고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럴 때 그냥 주님 앞에서 이렇게 밟혀 있는 것을 감사히 여기면서, 아, 나 데려가려고 하는 거구나. 나 들려 올라가게 해주려고 지금 여호와 열심으로 나를 이끌고 계시구나. 나 진짜 사랑하는구나. 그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잊지 않고 계속 엎드려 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좀 풀어줘요. 또. 또 풀어줘요. 예수님은 또 그런 게 있어요. 내가 계속 그래도 막 엎드리잖아요. 못, 어, 겸손하지 않지만 겸손하려고 하고 엎드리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풀어줘요. 그러다가 조금 이상해진다 그러면 다시 또 밟아요. <laughs> 조금 여기서 선이 좀 더 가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탁 잡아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 하다가 그래도 못 깨달은다 그러면은 밟는다. 그러다 안 되다가 짓이긴다. 그러다 안 되면은 팍 친다. 그러다 안 그렇, 그렇게 하시는 분이니까 우리가 거기까지 가지 않고 하지 마라 할 때 그때 겸손하라 할 때 그냥 팍 낮아져가지고 하면요, 예수님 더 이상 징계 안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가지 않고 그냥 조금 교만하다고 조금 혼날 때 그때 얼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가 엄마 앞에서 혼날 때 막 버티겨가지고 너 몇 대 맞을 거야 했을 때 막 열 대, 열, 너 열 대 중에 몇 대 맞을 거야 했을 때 나 뭐 열 대 이렇게 하는 자가 있고 엄마 잘못했어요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laughs> 근데 제가 엄마한테는 어, 엄마 너, 너 몇 대 맞, 열 대, 열 대 중에 몇 대 맞을래? 그러면 열 대 이랬거든요. 제가. <laughs> 안 피하고 열 대 이러면서 막 앉아갖고 이거를 맞았었어요. 고집이 너무 세가지고 자존심도 세고 고집이 세니까 더 많이 매를 맞는 거예요. 근데 <laughs> 동생은 막 이래요. 막 자지러져요. 울어요. 막 도망다녀요. 못 때려요. 못 때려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도 잘못했어요 이러잖아요. 잘못은 했지만 잘못했어요 이렇게 빌면요, 예수님도 매를 대려고 하다가도 이렇게 회초리 내, 내려놔요. <laughs> 부모님 마음처럼, 사랑, 인간인 부모님 마음처럼 예수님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매를 벌지 않고 저처럼 이렇게 미련하게 <laughs> 그러지 않고 그냥 잘못했어요 해서 어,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 신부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겸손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또한 어, 주님 주님 앞에서 우리가 떼어먹었던 십일조들을 모두 주님 앞에 회개하고 또 갚아나가며 주님께 용서함 받기를 원합니다. 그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 주님이 오실 때에 그 죄가 걸려있지 않, 않기를 원합니다. 그 죄를 통, 그 죄 때문에 올라가지 못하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죄들을 정말 모두 다 회개한다는 마음으로 그러한 각오로 철저히 회개하고 회개하고 또 엎드리고 고쳐나가고 버려나가는 그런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 지금 오시든 내일 오시든 일 년 뒤에 오시든 오 년 뒤에 오시든 그것과 아무 상관없이 우리는 날마다 들려 올라갈 수 있는 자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깨워, 깨워주세요. 흔들어 깨워주세요. 잘못되지 않게 끝까지 도와주시고 붙들어주시고 때로는 책망도 해주시고 징계도 해주셔서 절대로 잘못되지 않고 예수님 놓치는 일 없도록 도와주세요. 감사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